서로가 존중해줘야 되고 서로가 독립적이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인생에 살면서 인간관계를 정리한 적이 몇 번 있어요. 근데 그때 보통 저는 저 딴에 굉장히 그분을 배려하고 맞춰주고 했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오히려 상대방이 저한테 함부로 대하는 경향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의 불편함을 감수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혹은 그 사람을 돋보이기 위해서 조금씩 더 했던 게 어느 순간 그 사람들은 당연하게 생각하고 제가 마치 그분들의 그 비서나 하인 같은 대접을 받을 때가 있는데, 가끔 왜 이렇게까지 내가 약간 모욕적인 말을 듣고 이런 대우를 받아서까지 그 사람들한테 호의를 베풀어야 되냐. 그 사람들이 너무 그 스트레스 상황인 건 알지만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너무 함부로 할 때 저는 그런 관계를 정리한 적이 몇 번 있어요. 근데 정리하고 나니까 제가 마음이 너무 홀가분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 사람이 저한테 어떻게 생각하는지, 지금까지 어떻게 생각하는지 저는 잘 모르지만, 그런 내가 너무 마음이 불편한 관계를 정리해도 인생에 큰 지장이 별로 없더라. 앞으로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장이 있더라도 어쨌든 제가 썩고 있는 느낌이 들면은 굳이 그렇게까지 그 관계에 목매달면서 완벽한 모든 인간관계를 챙겨야 될까. 나는 어차피 나라는 인간도 완벽하지 않은 사람인데 그런 모두에게 착한 여자, 모두에게 착한 동생, 모두에게 착한 언니, 뭐 이런 뭔가 착한 사람 병에 걸린 건 아닌지 혼자 반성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걸 버리니까 내가 불편하고 내가 너무 힘이 들면 그런 인간관계는 정리하는 것도 저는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족쇄 같은 느낌이 계속 들면 그런 인간관계는 정리하는 게 내 건강을 위해서 좋다. 내 자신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좋다라는 것도 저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모든 사람들한테 슈퍼우먼이 될 필요가 없어요. 슈퍼맨이 될 필요가 없어요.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 나의 사람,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 나 때문에 행복해지길 원하는 사람만 챙기기에도 인생이 너무 바쁘고 시간이 없습니다. 앞으로 좀 더 살면 또 인생관이, 자기관리 생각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곧 40이니까 <laughs> 30대 후반에 느끼는 그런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 제가 배운 것들은 이런 겁니다. 그래서 남자친구, 남자는 관리할 필요가 없다. 그냥 사랑을 하는 거지 남자를 관리하거나 자기가 이렇게 소유물로 생각할 필요가 없고, 여자는 자기 스스로 자기 관리만 잘하면 된다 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너무 힘든 관계는 놓아주고 let you go 하거든요. 저는 그래, 너 원하는 대로 하세요. 당신 원하는 대로 let you go 해드릴게요 라는 식으로 그 관계를 붙들어봤자 서로서로 힘든 거니까 놓아줄 관계들은 잘 놓아주고, 마지막으로는 그런 불편한 상황들이 없다면 정말 행복하고 사랑스러운 시간에 더 많은 에너지를 쏟자. 저를 예뻐하고 사랑하고 저도 사랑을 주고 싶은 사람도 사실 많잖아요. 네, 적지 않아요, 여러분. 주변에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 신경 쓰게도 우리 인생은 짧고 바쁘다. 그리고 얘기하면 좋을 게 시간관리, 돈관리 이 두 가지죠. 시간관리는 벤자민 프랭클린의 책을 보는 게 좋겠죠. 그분이 시간관리의 달인이었는데 정말 부지런히 성실히 살아왔던 멋있는 분이시죠. 그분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부자든 가난하든 시간은 똑같다. 그 주어진 자원을 잘 활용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했고요. 시간 관리는 저는 뭐 학생 때부터 스케줄러를 워낙 <laughs> 열심히 썼던 사람이어서 짜투리 시간도 가만히 있질 못하고 뭘 본다던가 하는 습관이 있어요. 공부를 한다던가 이동 시간에도 팟캐스트 듣고 책 읽고 일주일 뭐 30분 단위, 1시간 단위로 촘촘히 이렇게 시간을 스케줄러에 적으면서 쓰는 편입니다. 제가 기억에 남던 회장님 한 분은 그 스케줄러의 시간을 이제 컴퓨터 시스템을 만들어서 내가 일주일간 어디에서 가장 많이 썼는지 그리고 한 달간 어디에서 많이 썼는지를 분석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나중에 코딩을 좀 배워가지고 그런 내 시간의 할당량이 어느 곳에 쓰이는지를 좀 분석해보고 싶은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엑셀로도 가능할 건데 좀 간편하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요거 좀 고민이에요. 또 돈관리 같은 경우는 공부를 또 열심히 해왔던 나름 모범생으로서 돈 관리를 잘 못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아이 같은 것도 많이 했고 저도 막 되게 시간제 알바들, 편의점, 패스트푸드점, 뭐 PC방 뭐 이런데 의외로 제가 알바 같은 걸 좀 했었거든요. 시간당 최저임금을 받고 일했던 것과 그리고 과외를 하면서 조금 고액으로 받았던 거 되게 다양하게 경험을 해봤는데 그때 돈 버는 게 얼마나 힘든지를 좀 어릴 때 깨달았고 그러면서 잘 관리를 했어야 되는데 제 커리어, 꿈 찾는 거가 우선순위 돼서 돈 관리를 좀 덜 했던 거는 조금 아쉬운 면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핀테크에서 돈에 대해서 열정적으로 투자와 돈 관리에 대해서 정말 공부하듯이 열심히 공부하고 실천해보고 있거든요. 좀 뒤늦게 돈 관리에 대해서 눈에 띄었지만 나중에라도 튀인 게 어디냐. 그래서 그때 한번 정신적으로 조금 돈 관리에 대한 중요성을 크게 느끼면서 한 5, 6년 사이에 금융에 대한 지식도 많이 늘어났고 습관도 좋아진 것 같습니다. 돈 관리도 스케줄러 시간 관리만큼 여러분 중요해요. 시간 관리보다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더라고요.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다 막 이런 어르신들의 말을 많이 들어서 어떻게 보면 시간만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시간만큼 중요한 것도 돈입니다. 그래서 돈 얘기하면 워낙 그 금융 쪽에는 사짜들도 많고 그 돈 얘기를 좀 대놓고 하는 게 약간 옛날 우리 그 인식이 있어가지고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는데요. 금융문맹이 정말 무서운 문맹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에 대해 모르는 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창피한 일일 수 있다는 거를 제가 30대에 깨달았어요. 근데 어릴 때는 그게 돈 얘기를 하는 게 되게 멋있다고 생각이 들진 않았거든요. 좀 더 높은 이상과 더 멋진 사회야 더 괜찮은 세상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젊은 사람으로서 멋있는 사람으로서 해야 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인간의 욕망들을 치유하고 불편함을 해결할 수 있는 요소들이 돈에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컨트롤하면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을 조금 더 빠르고 쉽게 이룰 수 있다라는 게 제가 30대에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돈에 대한 공부 절대 게을리 하시면 안 됩니다. 시간 관리만큼 중요한 게 돈 관리입니다. 그래서 돈 때문에 내가 하지 않아야 될 일을 하거나 돈 때문에 내 가치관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돈 관리도 잘 하셔야 된다는 게 제가 느낀 거고, 이걸 보는 분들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인문학적인 얘기, 철학적인 얘기 워낙 좋아해서 그런 얘기들을 위주로 하다가 최근에는 돈 관리도 인문학 철학만큼 중요하다라는 거를 조금 얘기하고 싶어서 제 채널에 돈 얘기도 많이 하고 재테크 관련된 얘기들도 많이 하게 됐습니다. 돈 얘기를 대놓고 하는 세상, 이게 우리 세대에는 꼭 필요한 습관이나 문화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창피하게 느끼거나 혹은 좀 쑥스럽게 느끼거나 혹은 이게 좀 저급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다면 한번 다시 생각해 보세요. 돈 때문에 싸워봤던 경험, 돈 때문에 섭섭했던 경험, 이런 게 사실은 인간 본능이어서 이것도 인문학적인 공부이거든요. 유명한 펀드 매니저들이 왜 군중심리 같은 책들을 읽고 인문학 공부하고 사람의 욕망은 무엇인가, 왜 군중들은 이렇게 이렇게 쏠려 다니나 막 이런 걸 공부하는 게 이게 다 돈의 흐름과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돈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수단처럼 활용하는 거지만 그 기저에는 욕망의 표현, 욕망의 근원이 돈으로 표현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돈이 없었을 때 정말 사람들이 나오는 행동이 그 사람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나 아이디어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사람들의 행동이 다양하거든요. 그랬을 때 돈을 빼놓고 생각만 바른 사람, 생각만 나쁜 사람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돈과 생각이 밸런스 있는 사람들, 혹은 이런 어려운 상황이나 혹은 오히려 부유한 상황에서도 되게 멋있는 일들과 행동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신뢰하고 지지하는 게 세상이 조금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돈 공부가 되게 중요하구나는 사실 사업하면서 많이 느꼈죠. 사업은 숨만 쉬어도 돈 나갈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돈에 대해서 더 치열하게 공부했고, 제가 부모님이나 주변의 돈으로 인해서 얼마나 좀 그래도 혜택을 누리고 살았는지 생각하게 된 중요한 계기가 됐죠. 그러면서 만났던 자수성가했던 부자들은 정말 돈을 쓸데없는 데 안 쓰습니다. 정말 돈을 정말 필요한 데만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필요한 데만 쓸 수 있는 안목과 그런 자신감과 높은 자존감이 있으면 좋겠다 하면서 지금 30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기관리에 또 뭐가 필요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외모도 아니고 <laughs> 마음인 것 같아요. 제 정신. 내 마음이 편해야 모든 게 행복합니다. 내 마음이 편하면 남 탓도 안 해요. 지금 상황 탓도 안 하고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내고 승리하고 성취하는 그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고 재밌거든요. 근데 자기관리가 필요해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정말 자기관리의 그런 스킬적인 거나 표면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내 내면이 얼마나 행복하고 내 내면이 지금 얼마나 아픈지 혹은 내 내면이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그 문제를 잘 진단해야지 치료가, 해결책이 정확하게 맞겠죠. 그래서 자기 마음의 문제가 뭔지를 먼저 스스로 보고 치료하는 법을 다양하게 개발해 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저는 자기관리의 첫 번째 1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모, 피부 뭐 이런 거는 조금 부지런하면 돼요, 여러분. 몸이 매일 운동을 하는데 뱃살 나올 겨를이 어디 있으며 피부가 늘어질 겨를이 어디 있겠습니까? 몸은 운동은 안 하는데 막 마스크팩하고 막 영양크림 많이 바른다고 해서 그게 이제 지방이 축적돼서 통통해 보이는 거지 정말 건강한 피부는 아닐 수도 있다고요. 그래서 우선 몸이 부지런해야 돼. 뭐 사실 마스크팩 이런 것도 매일매일 해줘야 되는 거면 부지런한 사람이 잘하시거든요. 게으른 사람보다는. 아무튼 외모 관리는 부지런하면 된다. 외모가 조금 아쉽게 있는 사람은 성형을 통해서도 할 수 있지만 패션으로 할 수도 있다. 그리고 자신감 있는 말투와 멋진 사상과 생각, 요런 높은 자존감, 요런 거에 또 사람들이 매력을 많이 느끼거든요. 자기의 강점을 가장 많이 살리고 부족한 거는 다른 매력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유튜버 중에 밀라논나 언니가 있어요. 밀라논나인가? 그 할머니에서 이태리에서 오래 패션을 공부하셨던 분인데, 그분은 이제 입술이 커가지고 그렇게 부모님한테 놀림을 많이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입술이 큰 게 부각이 돼서, 이제 얼굴은 작은데 입술이 큰 게 부각이 돼서 자기 컴플렉스를 극복하기 위해서 정말 패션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고 평생을 그렇게 공부하고 일하고 살아오셨는데, 할머니이신데 너무 패셔너블해요. 그런 분들은 자기 매력을 자기 입을 줄이기 위한 노력이 아니라 정말 자기의 패션으로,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가 잘 알고 재밌어하는 걸로 강점을 강화시킨 분이 이렇게 나이 들어서도 너무 멋있고 아름답다고 느껴지거든요. 약점에 너무 꽂히지 마시고, 약점을 보면 한도 끝도 없어요. 약점에 너무 꽂히지 마시고 자기의 강점을 더 매력적으로 만드는 습관, 그렇게 보는 습관, 그게 자기관리의 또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자기관리 잘하는 비법에 대해서 주변에 간혹 많이 질문을 받아요. 그리고 또 심지어 그렇게 부모님들이 자기 딸을 <laughs> 만나봐라, 혹은 언니들은 자기 동생들을 만나서 조언을 좀 해줘라, 이런 말을 해주시는데, 사실 만나서 딱히 할 말이 <laughs> 그분의 니즈가 아니라 다른 오히려 이제 부모님이나 언니들, 오빠들이 자기 동생을 위한다고, 자기 딸아들을 위한다고 생각해서 저를 제가 좋은 말 해줄 거를 기대하고 만나라고 하는데, 자기 의지가 <laughs> 아니면 사실 들어도 크게 효과가 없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은 어쨌든 적극적으로 이걸 보겠다는 사람들이 보시는 거니까, 제가 직접 1대1로 만나서 얘기는 못했지만 아마 큰 틀에서는 얘기가 비슷할 거예요. 그래서 정말 자기관리에 대한 의지가 있고, 혹은 저 언니는, 저 스타트업 대표 누나는 어떻게 해서 자기관리를 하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이라면 저의 몇 가지 생각들이 좀 공감이 되기를, 도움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도 긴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자기관리 관련돼서 궁금한 거나 여러분들만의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일일이 다 확인하고 댓글 다는 거 아시죠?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지적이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